예!
안 알려줄 거예요.
왜요? 이걸 왜 다쳤는지 빨리 말해줘.
안 알려줄 거예요. 왜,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왜 다쳤냐면요. 회사 가는 길에 cruising하다 이렇게 넘어졌대요.
항상 cruising이 제일 위험해. 후리스, 그래요.
입고 있던 옷 벗어가지고 세탁소에 맡겼대요.
내가 단 한 번도 보드 타면서 넘어진 적이 크게 없거든? cruising을 하다가 우유 사러 가는 길에 넘어져서 갈비뼈가 다쳤어. 그래서 삼 주 동안 못 탔어.
그게, 그게 쌤이었어요?
그게 쌤이었다니?
<laughs> 이 얘기 들었는데 누구한테?
나 오늘도 자빠졌잖아.
네, 여튼 그래서 여기가 어디죠, 한솔씨?
여기 올림픽 공원이요.
오늘은 한솔이가 새로운 기술을 오늘은 배우지 않고 한솔이가 하는 뭐 댄싱 같은 것 한번 다듬어 보고 라인을 만들어 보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알겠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전에 인트로 카빙 잠깐 알려줄게요. 뭐 이거 다른 사람들이 알려줬으니까 스킵하고 제가 따로 알려드릴게요. Let's go let's go.
잠시 후.
한번 해보자. 이제 좀 많이 나아졌어.
네.
다시 한번. 다시. 어, 좋아. 이번에는 크로스 스텝까지 연기 한번 해보자.
네.
한솔아, 원을 그리면서 발을 뻗어 차는 게 아니야. 잘했다. 어, 잘했다, 잘했다. 좀 재밌어, intro carving?
네, 재밌어요.
Intro carving이 이제 재미들기 시작하면 카빙이 슉슉슉슉 들어가기 시작해.
늘어요? 아.
훨씬 재밌어져.
근데 그 원 그리는 게 진짜 안 돼. 자꾸 이렇게 꽂혀요.
이제 숙련도 올라가다 보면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돼. 그거. 다니엘짱! 어, 맞다.
아, 이거, 이거 줌, 줌인 해줘요.
어! 짱구짱!
<laughs>
짱구짱.
짱구짱! 잉!
눈썹, 눈썹 했대요.
잉! 어, 근데 더 잘생겼어.
짐.
괜찮은데? 맞아.
짐 어디 있어, 짐?
잘생겨졌어. 지미로다. 저기요. 제 실력 옆에 있는데요.
실력?
예, 네, 쓰레기통 옆에. 자, 이제 많이 연습을 했으니까 라인을 만들 건데 라인 뭐 넣을 거예요? 우선 인트로 카빙 하면서 크로스 스텝 먼저 첫 번째로 합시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할래요?
피터팬.
피터팬 할 거예요. 그 다음 뭐 할래요?
그다음에 피봇.
피봇? 어? Pivot? 댄싱 라인을 만- 어, 안 때려. 왜 그래? 안 때려요? 안 때려요? 댄싱 라인을 만들 거야.
어.
그건 트릭이야. 마지막에 할 때는데 할 줄 알아?
찹, 찹, 찹터팬. <laughs> 아니요.
오늘 스텝 배우는 게 아니라 오늘 다듬는 아, <laughs> 다듬을 거야.
찹, 찹, 찹.
알겠지?
네, 알겠어요.
다듬을 거야. 찹터펜은 내가 다음 시간에 알려줄게.
아.
그러니까 우선 인트로 카빙 하면서 크로스 스텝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피터팬을 하고 그 다음에 뭐 할래요?
피터팬하고, 이거 일팔, 일팔공 할 거예요.
그래요. 삼육공을 합시다. 일팔공 할 거예요? 일팔공 할 거예요?
일팔공 두 번 하고 삼육공 할 거예요.
삼육공 할 거예요? 그 네 가지. 그리고 마지막에 될 수 있으면 피루엣까지.
필요했다.
오케이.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연습 go go! 잠시만요.
크로스하고 뭐라 그랬죠?
인트로 카빙 하면서 크로스 스텝이 들어간 다음에
한 다음에 피터팬 하고 일팔공 하고 삼육공 하고 뭐 피리리.
앞에 사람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체크해 줄 테니까 걱정 말고 가요. 알겠죠?
네.
오케이. Intro carving, cross step, 피터팬 하면서 백팔십. 자, 한솔아 잠시만요. 그냥 반말하자. 한솔아, 봐봐.
네.
피터팬을 네 번을 하게 되면은 속도가 많이 줄기 때문에 두 번만 하고, 그리고 처음 크로스 스텝 때 발을 많이 당겨주면은 앞부분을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거야.
아, 두 번만 할까요? 네.
한번 해보자 다시. 좋아요. 자, pirouette 오늘 연습 안 했는데 할 수 있나? 괜찮아, 한번 해봐. pirouette 먼저.
필요해? 필요해 뭐였지?
오른발에 무게중심 실어주시고요. 다운 하면서 up 하면서 같이 돌아주세요. Down, up 하면서 같이 돌아주고. 한 바퀴 도는 거예요.
<laughs> 잠시만요.
크로스하고 삼육공 한 다음에 피터팬 연계한다는 거죠.
삼육공 피터팬.
같이 엮어서.
어.
한솔이가 생각한 거죠?
당연하죠.
오, 뻔뻔해, 뻔뻔해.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에요.
어우, 뻔뻔해.
저 거짓말쟁이에요.
예. <laughs>
<laughs>
크로스 스텝 삼육공 피터팬 연계. 삼육공 스텝을 한 다음에 똑같이 삼육공 스텝을 계속 돈다는 느낌으로 해야지 피터팬이 자연스러워져. 왜냐면 삼육공 스텝을 하고 한솔이가 어깨가 멈춰. 그치, 그렇게 같이 돌아가줘야 돼. 크로스 스텝 삼육공 연계하면서 피터팬 연계하고, 그 다음에 백팔십 스텝으로 해서 마무리하고 pirouette까지 돌면은 완벽한데. 와! 와, 나 탄 줄 알았어. 와.
자꾸 이렇게 돼요.
그게 어디서?
이렇게.
어디서?
몰라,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돼. <laughs> 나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되는 거죠.
손이 너무 이상해? 그럼 손 내려. 상체는 나중에 신경 써. 삼육공 스텝에서 피터팬 스텝 연계한 다음에 백팔십 스텝, 반대 백팔십, 그 다음에 이제 pirouette.
실패하셨네요?
네.
힘들어요?
자꾸 기억이 안 나요.
왜 기억이 안 나요? 없어서.
피로해서 못 찍지.
큐레 성공했었어?
아, 한 번 랜딩 했잖아요.
삼 초 랜딩 아니었잖아.
삼 초 랜딩 했어요.
에이, 뭔 소리야. 내가 뒤에서 보고 있 에이.
진짜? 삼 초, 삼
아, 그 저기서 한 번 성공한 거.
어, 여기서 한 번.
저기서. 에이, 그거 삼 초 아니었어.
아니었어.
어, 내가 봤어.
오케이, 인정.
Intro carving cross step 진행하고. 뭐, 뭐 어떻게 된 거냐?
여기서 출발한 거예요.
아, 어, 어떤 거야?
여기서 하려고 그런 거예요?
아, 여기서 하려고?
네네네.
여기서 하려고 실패했구나.
네.
크로스 스텝. 여기서 삼육공 스텝 연계해가지고 피터팬 연계해서 여기서 바로 일팔공 들어간 다음에 애증의 pirouette를 아!
다시, 다시, 다시.
야, 도는 건 잘하는데 왜 발을 안 올려?
다시 한 번만 더.
다시 한 번만 더. 그래, 가자. Intro carving 들어가서 크로스 스텝 진행을 하고 좋았어요. 삼육공 스텝을 진행한 다음에 연계로 피터팬 스텝 좋았죠. 그 다음에 크로스, 아, 일팔공, 어, carving 생겼어요. 좌우 크로스 스텝, 아, intro carving cross step 진행하고요. 좋았어요. 삼육공 스텝 진행하고 피터팬으로 연계를 한 다음에 일팔공 스텝 진행하고 그리고 애증의 pirouette를 성공을 못합니다. 크로스 스텝 진행하고 여기서 삼육공 스텝 진행하면서 그 다음에 피터팬 연계하고 그 다음에 일팔공 스텝. 그래서 애증의 pirouette를 왜 안 올려요?
발도 안 돌았어.
안 하는 게 맞았어.
피터팬 연계 일팔공 스텝. 와, 애기도 피해줬어. 이거 실패하면 완전 애증의 pirouette landing해! 와! 갔다.
했다. 아, 간다.
별거 아니네.
나 보드짱.
보드짱.
<laughs> 했어요.
짠. 나이스.
했어요. 예.
딴따라단다.
지훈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아! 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한솔이가 댄싱 스텝을 통해가지고 라인을 만들어가지고 오늘 성공까지 했어요. 어땠어?
너무 좋아요. 필요했, 필요했어요.
다음에도 이렇게 댄싱 스텝을 하면서 원래 했던 스텝에서 더 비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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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남들과 똑같은 copycat이 되지 말라, 이거예요.
네.
그렇게 새로운 스타일로 연습하시면은 분명 상도 따고 아주 좋은 라이더가 될 수 있습니다.
삼.
상이라네 왜?
삼.
너 어차피 이번에 일 등 해야 돼.
저 일 등이에요?
일 등 해요가 아니지. 그거는 단정이잖아. 해야 돼.
오케이.
해야 된다.
나는 댄싱장.
어. <laughs> 자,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한솔이의 라인 만들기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열심히 라인 한번 만들어 보면서 댄싱의 재미를 느껴보시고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수고했다, 수고했다.
뭐? 춤추라고요? 아! <laughs> 아, 이거 힙존이네. 전 힙존 안 가요.
아, 야, 힙합이 얼마나 좋은데. 정색하게 만드네. 오케이, 끝.